네, 언제 어디서든 건담을 사실 수 있어요. 그런데 이런 가격으로는 어디서든 이 건담을 못 사시는데 오늘 저희 홈쇼핑에서는 좋은 가격으로 여러 가지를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예요. 이런 기회를 잡으셔야죠. 저는 개인적으로 쇼핑을 할 때 가장 좋을 때가 언제냐면, 그렇죠. 좋은 제품을 좋은 가격에 구매했을 때 이것만큼 좋은 적이 없거든요. 오늘 이 기회를 정말 꼭 가져가 보시라고 일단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. 건담 한번 보세요. 진짜 멋있죠? 제가 다 만든 건 아닌데 몇 개 있어요. 몇 개 있어요. 사실 저는 건담을 좋아하는 사람도 아니고 잘하는 사람도 아니에요. 근데 이걸 원장님께서 해오라고 말씀을 하시길래 그래 한번 해보자. 해보고 하는 척이라도 하자. 발이라도 만들고 했습니다. <laughs> 라고 갖다 놓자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어요. 아니 근데 분명히 저라는 사람의 성격은 하다가 아, 뭐야 이걸 왜 만드는데 하고 그만두고 포기를 했어야 됐는데 이 건담이 이게 진짜 매력이 있더라고요. 그런 저의 성격도 변하게 한 게 이 건담입니다. 이 매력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. 왜 덕후가 되는지 제가 이걸 만들면서 좀 느꼈다고 해야 되나? 느꼈습니다. 좀 있으면 제가 또 건담의 덕후가 될 것 같기도 하고 덕후가 돼서 여러분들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 중에서 제가 만든 게 있어요. 어떤 걸 제가 만들었을까요? 딱 바로 그냥 보이시죠? 그 중에서 가장 빛나는 아이, 바로 티타늄 피니쉬 시난주 건담입니다. 그냥 보시기만 해도 얘들한테 미안하지만 그냥 단연 얘가 돋보이죠. 뭘 어디에 걸어놓고 하지 않아도요. 얘는 그냥 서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빛이 납니다. 일단은 이 컬러 자체가 그냥 시선을 압도하죠. 컬러 자체가 그냥 이렇게 놔도 단연 돋보이는 강력한 강렬한 레드 컬러예요. 다른 아이들은 뭐 여러 가지 뭐 흰색 뭐 이런 식의 컬러로 매치가 돼 있어서 일단 얘네들도 잘생겼어요. 근데 얘는 얘네들이 갖고 있지 않은 그런, 제가 느꼈을 때는 섹시미? 이 빨간색 그리고 광빨이라고 하죠. 반짝반짝 빛나는 게 섹시하잖아요. <laughs> 약간 저는 이거를 만들면서 왜 이렇게 감정이입이 되나 싶은 게 저희 신랑하고만 살아서 그런지 얘가 남자로 느껴지는 거죠. 섹시한 남자. 만나지 못하지만 내가 이걸 <laughs> 만들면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죠? 조금 그런 부분을 만나지 못하는 걸 얘한테 좀 풀어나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일단은 멋있고 이런 광채의 색깔부터 해서 약간 이렇게 볼록볼록해서 입체감이 살아있어요. 그리고 진짜 멋있잖아요. 다리부터도 와, 진짜 남자는 다리가 튼튼해야 되거든요. 튼튼하죠. 튼튼하고 멋있고 딱 서 있는데 나를 꼭 지켜줄 것만 같은 그런 느낌. 제가 이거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숙제로 그냥 해야지 했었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매력이 있는 거예요. 그만두고도 싶었는데 계속 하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어려운 걸 해내고 하나를 만들고 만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완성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니까 더 하고 싶다는 그런 재미가 느껴지는 거죠. 그래서 제가 만든 게 사실 이거 하나를 만들자 했는데 얘도 만들었고요. 어디 있지? 예, 얘도 멋있죠. 날개가 쫙 펴지는데 테리우스 같은 그런 또 꽃미남 같은 그런 매력이 있는 윙 제로 건담까지 만들었습니다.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. 저는 덕후가 될 거라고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그런 매력 때문에 제가 아마 입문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이런 자신감도 얻을 수 있고 또 재미도 느낄 수 있고 재미와 함께 이렇게 인생의 터닝포인트도 될 수 있는 이런 건담의 취미를 한번 가져보시는 것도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어서 가져가세요.